달달이 들어오는 이제 액운이 있어. 이거는 뭐 복을 받아라 이게 아니고 안 좋은 걸 막아내는 거야. 갑진년 같은 경우에 홍수매기를 이제 해야 되는 띠랑 띠 이제 나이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홍수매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홍수맥이. 응.
네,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홍수매기는 말 그대로 뭐 한 해 이제 이제 내년에 갑진년 시작하잖아. 그러면 이제 한 열두 달이 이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제 안 있나. 그럼 열두 달에 달달이 들어오는 이제 액운이 있어. 너 언제 뭐가 뭐 안 좋아. 너 언제 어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점을 보면, 점사를 보면, 그치? 너 언제 뭐 몇 월 달에 뭐, 어? 관재가 있으니까 니 조심해. 뭐 너 언제 몇 월 달에 너 뭐, 어? 사고 수 있어. 차 갖고 나가지 마. 막 이런 얘기 듣잖아. 점사 보면, 보면. 그럴 때 이제 그런 살을 그 달, 그 달에 가서 막는 게 아니고 일 년 정초에 이래 해갖고 막는 게 있어.
어,
액막이 하는, 그거 달달이 드는 액을 다 막는 거야. 그게. 그걸 홍수매기라 해.
어,
미리 막아내는 거.
일 년치를 어떤 특정한 날에 한 번에 하는 건가요?
그렇지. 음.
그럼 액막이랑 홍수매기랑 같은 건가요?
같은 말이야.
어,
액살, 액살을 풀어내고 들어오는 액운을 막고 그래 놓고 이제 모든 걸 이제 비방으로 이제 막아내는 거야. 그래갖고 일 년 열두 달 액운을 막고 이제 안가태평하게 이제 잘 지내라고 무, 무탈하게. 이거는 뭐 복을 받아라 이게 아니고 안 좋은 걸 막아내는 거야. 어떻게 보면 그게 더 현실적일 수 있지.
그렇죠.
어.
그러니까 홍수매기가 누구나 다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다 필요한 건 아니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딱 이걸 해서 언제 안 좋은 운기가 있는 사람들.
음.
그러니까 점을 보면은 언제 안 좋다 얘기 있잖아. 그럴 때 이제 막는 거야. 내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은 뭐 갑진년 같은 경우에 홍수매기를 이제 해야 되는 띠랑 띠 이제 나이가 무슨 나이가 있나 보면은 스물여덟 살 되는 사람들, 스물여덟 살 되는 이제 소띠야 그 사람이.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액을 막아야 되고, 또 서른아홉 살 이거는 이제 범띠, 호랑이띠, 이 사람 아홉 수도 있어. 그 아홉 수를 가 들든지 막 삼재, 삼재는 삼재풀이를 하잖아. 근데 살면서 이제 아홉 수가 들 때는 제일 안 좋아. 그리고 쌍수 마흔네 살, 서른세 살, 뭐 오십오 세 뭐 이런 거, 이럴 때도 또 안 좋아. 그리고 아홉 수 안 좋다 하지만은 오히려 열, 스물, 서른 이럴 때가 또, 또 안 좋은 사람은 또 안 좋아.
그러니까 사람 개개인마다의 차이가 있거든. 운이 들어오는 것도 어떤 사람은 뭐 서른일곱, 뭐 마흔일곱 이렇게 운이 들어온다 하잖아. 꼭 그때 막 기다렸다가 운이 들어온 건 아니거든. 소소하게 또 운이 들어온 건 마흔하나에도 들어올 수 있고, 안 그러나? 그러니까 그렇게 있듯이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맞춤으로 해서 안 좋은 액운이 있을 때는 막아낸다 이 말이라.
액막이를 하든 뭘 하고 싶다 그러면 연초에 후딱 선생님한테 찾아가가지고 상담을 받아보는 게 가장 좋겠네요.
어, 그렇지. 그리고 홍수맥이 같은 경우에도 혼자서 개인으로 하면은 금액이 되게 비싸겠지. 그러면 이제 하루 이제 액매기를 하는 날이 있어. 그러면 그날 이제 모아서, 그러면 개개인 갖고 오면은, 그러니까 개개인의 이제 초를 켜놓고 개개인 쌀을 놔놓고 이제 이래갖고는 다 살을 하나하나 다 막는 거야. 음, 그래야 해갖고 이제 단체로 해서 막는 경우도 있고, 뭐 돈이 많은 사람 같으면 개인으로 할 수도 있는 거고. 그 홍수매기는 이제 우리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굿을 하고 이제 뭐 이렇게 하는 방식이, 이건 굿이 아니고 이제 앉아서 비는 거거든. 비방으로 액매기를 해내는 거야. 우리는 이제 액매기를 한다 그래. 그래서 정월 대보름에, 대보름 달이 뜰 때 이제 그때 이제 가서 이제 액매기를 하거든, 단체로. 그러니까 하시게 되면은 미리미리 이제 연락을 주시고 이제 하면은 그때 가서 액매기를 해드릴 수 있어요.